죄송합니다. 우선 사과부터 드리고, 저는요 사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치과 치료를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이를 위해서 써서 편안하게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이거는 정말 나쁜 정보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잘해주는치과 대표원장 그리고 소아청소년 치과 진료를 맡고 있는 고범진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엄청난 상을 받고 돌아오셨습니다.
좀 얼떨떨합니다. 이게 굉장히 사실 가문의 영광이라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표현할 만큼 큰 상을 받게 됐고, 또 보호자분들이 축하 인사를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되게 저한테도 뜻깊은 상이었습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그런 질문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바쁘실 텐데도 굳이 유튜브를 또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 텐데.
바쁜데 사실은 하나 더 한다고 뭐 얼마나 차이 나겠나 뭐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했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제대로 좀 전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은 오래 했어요. 잘못된 정보들도 많고 또 너무 정보가 많은 세상이지 않습니까? 이게 올바른 정보를 좀 담담하게 얘기할 수 있도록 채널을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우선 사과부터 드리고, 아마 이 얘기를 들으시면은 좀 배신감이 드실 수도 있고, 제가 또 애기들 만나고 또 보호자분들 만나 뵐 때 가끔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얘기하면은 어머님 배신감 드실 텐데요 하는데, 저는요 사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치과 치료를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사랑니는 뽑았는데, 사랑니 뽑은 것도 이제 치과대학 들어가서 선배들한테 실습 대상으로 끌려가서 이제 뺀 거, 그거 말고는 병적인 이유로 치과 치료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고요. 저는 원래 치석이 안 생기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진단해봐도 그렇고 스케일링도 사실 그렇게 안 받았고, 미백 같은 것들은 좀 이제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제가 공감하지 못하는데 치과 치료를 대신에 제가 받아보지는 않았지만 많은 상황을 경험하면서 충분히 아이들과 보호자분들, 환자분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죠. 제가 아이들한테도 많이 얘기해 주는 건, 먹는 거랑 닦는 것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라고 하면 사실 먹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는 어릴 때부터 단 것을 안 먹거든요. 지금도 단 것을 좋아하지 않아서 안 먹는데, 이게 첫 번째고요. 양치를 엄청나게 열심히 잘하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릴 때는. 근데 꼬박꼬박은 하려고 했고, 먹은 다음에 바로 닦는 습관은 좀 들어있었어요. 요것들이 좀 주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제가 몸담고 있는 분야가 어린아이들 치료를 하는 분야다 보니까 웃음가스라고 불리는 가스, 주사가 되었든 뭐가 되었든 약물을 사용해서 진정요법을 꼭 해야 한다. 많이 알려져 있기로는 수면 치료를 해야만 한다. 아이는 울면 안 된다. 저는 아마 이게 가장 잘못 알려진 정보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생각해보면 어른들도 많이 무섭거든요. 제가 치과 치료를 안 받아봤다고는 하지만 누우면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근데 아이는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는 건 애니까 울죠. 울어도 돼요. 울어도 괜찮습니다 이거예요. 근데 마치 아이를 데리고 와서 아이 치료를 하는데 울면 안 되고 울면 치료가 잘못된 것처럼 생각할까봐 아이를 위해서 약이랑 가스를 써서 편안하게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이거는 정말 나쁜 정보라고 생각해요. 물론 치료를 하다 보면 진정요법이라고 하는 이론적인 배경을 기반으로 해서 가스나 아니면 약물들을 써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마치 아이가 울면 안 되는 거고 울면 치료가 잘못되는 거고 이런 인식을 심어주면서 조금 더 아이를 가만히 있게 만들고 싶고, 이런 표현이 좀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 내가 치료할 때 덜 힘들게 가만히 좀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은 좀 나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제 가스랑 약물을 일절 사용하지 않고 아이들 치료를 하고 있는데, 올바른 치료를 간단하게 해줄 수 있도록 트레이닝을 하고 진료팀끼리도 손발을 잘 맞추고, 또 어떻게 하면 좀 더 간략하게 좋은 치료를 할 수 있을까 재료들도 찾아보고 술식을 공부하고 하다 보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잡아놓고 보호자는 나가 있어야 되고 아이는 묵고 있어야 되고 가스를 써야 하고 약물을 써야 하고, 저는 동의하지 않거든요. 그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선은 끈적하고 이에 달라붙을 수 있고, 쉽게 생각했을 때 흐르는 물에 닦았을 때 오랫동안 남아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것들은 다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입속에는 기본적으로 침이 있잖아요. 입술이나 혀들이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깨끗해지는 과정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저절로 괜찮아질 수 있을 것 같은 음식들은 괜찮고 좋은 쪽에 속하고요. 그게 아니고 끈적하고 붙어 있을 것 같고 어딘가 껴있을 것 같은 음식은 안 좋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 아삭아삭한 종류의 것들 있죠. 야채 종류 중에 아삭한 것, 이런 것들은 오히려 이를 좀 닦아줄 수 있기 때문에 뭐 예방치과 같은 곳에서는 그런 부분을 좀 좋은 음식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껌은 양면성을 좀 가지고 있어요. 껌 자체는 사실 입속을 깨끗하게 한다는 개념에서는 도움이 많이 돼요. 껌을 계속 씹을 때는 첫 번째로는 껌 자체가 이에 붙은 것들을 갖고 갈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입속에서 침이 많이 나올 수 있는 활동들을 껌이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상 시간을 갖고 계속 씹었을 때는 자극성 타액이라는 게 오히려 더 분비가 되면서 입속이 깨끗해질 수 있는 도움을 주는데, 대부분은 그렇게 오래 씹지 않죠. 특히나 아이들 같은 경우에 단물만 빼먹는다 이렇게 이제 하기 때문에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양면성을 좀 가지고 있고요. 자일리톨 같은 경우는 대체 감미제에 좀 집중을 해야 돼요. 설탕 대신 대체 감미제, 단맛은 나는 자일리톨을 쓰면 충치균이 이제 구별을 못해요. 설탕이 분해된 건지 자일리톨이 분해된 건지를 모르고 다 먹고 산성분을 배설하느냐 아니냐로 좀 갈리거든요. 자일리톨은 충치균이 당인 줄 알고 먹지만 산성분을 배설하지 않아서 충치가 안 생기는 원리, 대체당으로 이제 자일리톨을 쓰자, 뭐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충치에 도움이 된다는 건데 실제로는 그렇게 의미가 있지는 않아요. 엄청나게 자일리톨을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혼동스럽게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이 정말 홍수처럼 쏟아져 나오는 세상이죠. 맘카페, 블로그, 이제 이런 거는 오히려 옛날 얘기가 됐어요. AI 찾아가서 한마디만 하면 모든 정보를 정리해주고 이렇게 되는 세상이 됐죠.
그조차도 조금은 비판적으로 생각해서 정말로 나와 함께 해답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선생님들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잘해주는치과 대표원장 고범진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조금 더 좋은 정보로 얼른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